네.
차기 연준 의장 케빈 해싯에 대한 얘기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다음 연준 의장으로 케빈 해싯을 임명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와서 시장의 관심이 아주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해싯이 의장직을 맡을 확률이 뭐 육십삼 퍼센트에서 칠십구 퍼센트 사이라고 하던데 이 정도면 뭐 거의 기정사실 아닌가요?
네, 뭐 거의 확실시 된다. 우리 뭐 선거하면 이 정도 압도적이라고 봐야겠죠. 파월 의장 임기가 내년 구월에 끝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공언했듯이 성탄절 전에 발표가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해싯이 내년에 이, 이후에 또 이 의장에 취임이 된다고 하면은 바로 금리 인하가 예상이 또 되는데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해싯이 차기 의장이 될 경우 기준금리가 삼 퍼센트 아래로 내려갈 수 있다 이렇게 또 전망을 하기도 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해싯은 일관되게 성장 우선주의를 강조해온 경제학자입니다.
네.
물가가 다소 높은 상황에서도 경기 둔화 조짐이 보이면 과감한 금리 인하를 해야 한다라고 여러 차례 피력을 했습니다.
네, 파월 후임으로 유력한 해싯입니다. 이 의장이 되면은 연준의 독립성 그리고 글로벌 금융시장에 또 어떤 파장이 있을지 저희가 함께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지금 보면은 뭐 해싯이 차기 연준 의장으로 좀 가장 유력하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데 연구원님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우선 뭐 케빈 해셋 같은 경우가 사실 트럼프의 입맛에 가장 잘 맞는 사람이긴 합니다.
음.
아무래도 지금 케빈 해셋이 이제 주장하고 있는 바를 보면 트럼프 의장이 그동안 주장해왔던 바와 거의 유사하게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
음, 네.
관세로 인한 인플레이션은 제한적이다. 친기업으로 가야 된다.
음,
정, 그 규제를 철폐해야 된다. 사실 트럼프와 예, 거의 비슷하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명을 해야 되는 트럼프 입장에선 케빈 해셋을 지명할 가능성은 높다라고 보고 있고, 다만 이제 반대쪽 우려는 이거죠.
네.
케빈 해셋의 얘기대로 만약에 정말 금리 인하를 훨씬 더 많이 하게 되면 다시 한번 섣부른 금리 인하로 인플레이션이 오는 것 아니냐.
네.
저희가 흔히 연준을 대상으로 샤워실의 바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네.
뜨거운 물을 틀었다가 차가운 물을 틀었다가 중간을 잡지 못하는
음.
네.
샤워실의 바보를 얘기하는데, 만약에 다시 샤워실의 바보가 돼버린다면 인플레이션이 다시 온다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감이 시장 안에 아직 잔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네요.
음, 사실 한 일, 이 개월 전만 하더라도 케빈 해싯가 뭐 여러 후보 두 케빈, 그리고 월러 연준 이사 뭐 이렇게 있어서 과반이 안 됐었거든요. 그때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가능성으로 일 위를 달리고는 있었지만 무슨 뉴스가 나올 때마다 되게 엎치락뒤치락하는 모습이었는데 이제 거의 좁혀지는 모습이고, 최근 들어서 케빈 해싯이 내가 만약 연준 의장이라면은 바로 금리 인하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음. 네.
어, 전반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가닥은 잡혀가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연준 유동성에 관련된 부분들이 단기 자금 시장 계속 말씀 주, 주시고 있는데 standing repo 관련된 에스알에프 수요가 지난주에 이백사십사억 달러 급증하면서 시월 말 이후 최고치 기록을 했습니다. 단기 유동성에 대한 부분도 아까 티지에이 말씀 주셨고 이러한 부분들이 지급준비금과 함께 엮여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봐야 되는데 알알피하고 유동성에 대한 부분도 현재 상황 진단을 좀 해주시고 여기에서 어떤 식으로 큐티가 종료가 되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금리 이외의 정책에 대한 부분들 좀 관리를 하면서 들어갈 것인지 좀 향후 전망까지 함께 해주신다라면 어떻게 보실까요?
네, 지금 드려야 되는 말씀이 조금 이제 여러 가지 용어들이 나오면서 복잡할 수 있는데 최대한 쉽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 시월 말부터 십일월 중순까지 단기 자금 시장, 저희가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급전이에요.
네.
음,
급전을 땡겨야 되는 상황인데 그 급전을 땡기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음.
이 급전을 땡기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는 뭘 통해서 하냐면 단기 자금 시장에서의 금리 수준을 보면 얼추 알 수가 있습니다.
금리죠. 네.
저희가 에스오에프알이라는 금리를 통해서 얘기를 많이 하고요.
네.
실질적으로 에스오에프알 금리의 상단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이제 아이오알비라는 금리고요.
네. 그렇죠.
하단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역알피라는 금리인데 최근 에스오에프알이라는 그 단기자금 금리가 상단 천장을 쫙 쫙 뚫고 위로 올라갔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아, 이거 유동성이 부족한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데 어, 이건 이제 저의 관점에서 보기엔 최근에 역레포라는 영, 역레포 잔액이 거의 소진됐어요.
음.
음.
이게 왜 소진됐냐라고 하면 부채 한도 협상을 저희가 칠월 정도에 진행을 했잖아요.
네.
부채 한도 협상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정부가 이제 뭘 할 수 있냐면 채권이라는 걸 이제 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럼 정부가 채권을 발행하니까 어, 이 채권을 그동안 사고 싶어도 못 샀던 애들이 있었습니다.
음.
그게 엠엠에프라는 애들이었는데 단기자금 펀드거든요.
음.
근데 걔네들이 이거를 못 사니까 뭘 계속 많이 샀었냐면 역레포에 본인들의 자금을 좀 담아놨어요.
음.
근데 티빌이 본격적으로 어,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거를 티빌로 옮겼습니다.
네.
근데 이 역레포라는 자금은 단기자금 시장에서 어느 정도 버퍼 역할을 해줘요.
네.
왜냐하면 역레포에 있는 자금이 오, 지금 단기자금 시장 금리가 팍 튀는데? 그러면 야, 이거 역레포 금리 말고 저기 잠깐 넣자 라고 해서 빼고 넣고 빼고 넣고가 가능하거든요.
어.
역레포는 하루짜리 만기라서. 그래서 그동안에는 단기자금의 유동성을 좀 책임져 줬는데 이제는 역레포에 있는 돈을 빼서 아까 말씀드렸듯 그 단기자금, 단기채로 막 들어간 거예요. 티빌로.
네.
그러다 보니 어, 지금 단기자금 시장에서는 그동안에 우리에게 유동성을 공급해줬던 애들이 좀 없었습니다. 그럼 그 자금이 어디로 갔냐? 티지에이로 갔습니다.
음.
왜냐하면 티지에이는 정부의 지갑이거든요.
정부의 마통이죠.
맞습니다.
네.
정부의 마통입니다. 근데 아까 정부가 채권을 발행했다면서요. 그리고 그거를 사줬다면서요. 그럼 그 돈이 정부한테 간 거예요. 그래서 티지에이가 원래 목표 금액이 팔천오백억 달러예요.
네.
근데 이게 일조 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일조 달러까지.
왜 올라갔냐? 이게 셧다운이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쓰고 싶어도 못 썼던 거예요.
음.
음.
아, 그래서 이걸 계속 못 쓰고 결국에는 단기 자금을 책임져 주던 이 자금이 티지에이로 갔는데 이게 다시 뿌려줘야 되는데 안
음.
안 되니까.
뿌려졌던 상황이 좀 연출되면서 그래서 저는 시월 말부터 십일월까지 증시가 공교롭게도 이 두 개의 타이밍이 비슷해요.
음.
증시가 조정을 받았던 타이밍과 단기 자금 시장에서의 유동성이 좀 빠르게 어, 좀 없어지는 듯한 느낌을, 그러면서 테마가 또 테마주가 많이 빠졌거든요.
음. 네.
근데 이게 셧다운이 이제 종료가 됐잖아요. 그러면서 셧다운이 종료가 되고 아까 말씀드렸듯 정부의 마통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돈 쓰고 있죠.
네, 시장에 돈이 조금씩 풀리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계산 한번 해보면 그때 당시 티지에이가 줄어든 금액과 지급준비금이 늘어난 금액, 이게 얼추 비슷합니다.
아, 비슷해요.
네, 이게 이제 티지에이가 줄어든 게 대략 사백구십억 달러, 그리고 지급준비금이 늘어난 게 삼백육십억 달러.
네. 네. 네.
그러니까 티지에이 줄어든 만큼 다 지급준비금으로 가진 않았겠지만 뭐 다른 데 뭐, 뭐 대금 못 주고 이런 거에 들어, 어, 줬겠지만 얼추 비슷한 금액이 흘러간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유동성의 위기라기보다는 이 돈의 자금 주체가 어, 원래는 엠엠에프였다가 정부로 갔다가 이게 시중으로 가야 되는데 막혀있던 게 조금은 해소되면서 지금 다시 좀 뿌려지고 있는 국면이지 않나라고 저는 진단을 하고 있고요.
음. 아, 트럼프가 막 맨날 뭐라 했는데 트럼프 탓인가요?
<laughs>
<laughs> 셧다운, 네.
누구를 탓할 수 있다면.
결국 셧다운이 이- 공교롭게 이벤트가 시월 달에 터지니까
<laughs>
네,
맞아요.
이게 뭔가 자금의 순환 고리에서 역할을 하는 게 일시적으로 자금 순환에서도 셧다운이 생긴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그 원인자가 있잖아요. 원인 제공자가.
원인자는 근데 이게 이제
제공자.
<laughs> 예, 예,
트럼프는 그렇게 얘기해, 아, 민주당이 내 말을 안 들어줘서 셧다운 된
아, 그치.
예, 그렇죠.
거다. 어, 내 탓이 아니다.
모두의 입장은 네,
예.
맞습니다.
<laughs> 본인
예, 맞, 예, 맞습니다.
네.
상황에 따라서.
뭐 당연히 트럼프는 본인 탓이라고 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만 <laughs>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laughs> 어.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